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모범택시 삼 세 번째 빌런이 공개됐습니다. 제작진은 일 일 배우 음문석이 천광진 역으로 특별 출연한다고 밝히며 스페셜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지난주 두 번째 빌런 윤시윤이 차병진으로 등장해 섬뜩한 이중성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죠. 시청률 역시 꾸준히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배구부를 둘러싼 시신 없는 살인사건에 그리고 이번엔 진광대학교 비밀을 쥔 인물 천광진이 등장합니다. 부스스한 장발, 화려한 패턴 수트, 뿔테 안경까지. 포스터 속 음문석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강한 빌런 포스를 풍기며 섬뜩한 미소로 긴장감을 극대화합니다. 제작진은 열혈사제와 범죄도시에서 활약한 음문석의 빌런 연기가 이번에도 소름 돋는 반전을 선사할 것이라며 특히 이제훈과의 강렬한 액션 시퀀스를 기대 포인트로 꼽았습니다.